클린스만 감독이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지휘봉을 잡은 이래로 그와 관련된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전 세계 축구계에서 높은 명성을 가진 그가 한국 축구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많은 이들이 주목했죠. 그의 경력은 독일과 미국 국가대표팀 감독을 역임하며 축적된 것이지만 한국 대표팀에서의 그의 전술과 선수 선발 기준, 그리고 팀 관리 방식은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특히 선수들과의 소통 부족과 경기 결과에 대한 대중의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네티즌들의 반응은 매우 분분합니다. 일부는 클린스만의 새로운 접근 방식과 전술을 지지하며 한국 축구에 필요한 변화라고 보는 반면, 다른 이들은 그의 방식이 한국 축구의 전통과 맞지 않아 문제를 야기한다고 비판합니다. 클린스만 감독이 한국 축구팀을 이끌면서 보여준 다양한 시도와 결정들이 앞으로 한국 축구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그가 한국 축구의 발전을 위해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그의 전략과 리더십이 최종적으로 성공을 거두어 한국 축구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지, 아니면 더 많은 논란을 초래할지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 수 있겠죠. 이와 같은 상황에서 한국 축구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계속해서 활발한 토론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과 한국 축구팀의 미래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영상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과 반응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많은 분들께서 이번 아시안게임에서 보여준 대표팀의 모습에 실망을 하셨겠지만 앞으로 더 발전해야 할 숙제들을 가지고 있는 대표팀과 축구협회에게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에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마이너스.